영국에서 가장 맹독성이 있는 것으로 알려진 작은 가짜 과부 거미 한 마리로 인해 어쩔 수 없이 학교 문을 닫아야 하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. 가짜 과부 거미는 19세기 후반 카나리아 제도에서 들어온 무역선에 의해 영국 땅을 밟은 것으로 보입니다. 검은 과부 거미와 유사하지만 이 거미는 집 실내외의 따뜻하고 건조한 곳에 사는 습성이 있어 사람과 접촉할 가능성이 더 잦습니다. 영국 남부 지역에서 집중적으로 발견되며 기후 온난화로 인해 그 수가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이 거미가 가지고 있는 신경 독소는 심각한 지엽적 통증, 호흡 곤란 증세, 두통, 그리고 피부가 부어오르며 사지에 마비가 오는 증세를 야기시킬 수 있습니다. 영국에서 이 가짜 과부 거미에게 물려 사망한 사례는 보고되지 않았으며 이 거미는 인간에게 공격적이지는 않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